일본에 재특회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그들이 거리에 나와서 hate speech, 즉 혐오 표현을 일삼거든요. 주 타겟은 재일 한국인이죠. 예. 그들에 대항하는 시, 또 다른 시민들, 시민단체가 카운터스라는 어, 조직, 그룹이에요. 그 안에 오토고구미 상남자 조직인데요. 그 친구들이 진짜로 액션을 어, 가지고 차별하는 단체에 대항하는 그런 다큐멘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카운터스 안에도 여러 가지 뭐 분파라고 해야 될까? 어, 그런 집단들이 있는데, 오토고구미는 혐오 데모란 폭력에 폭력으로 대항한다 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나온 단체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 다카하시라는 인물은 전직 야쿠자였고,
と、もしヤクザだった時に困るなと思ってたことがあって。
음, 다카하시는 그렇게 많은 것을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고 굉장히 단순한 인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을 주먹으로 무찌를 거야 라는 워딩이 튀어나올 수 있는 사람이에요. 내가 그 혐오 데모를 목격했을 때, 어, 쟤네들은 정말 놔두면 안 되겠다. 단지 그 생각뿐으로 이 오토고구미를 결성한 거이거든요. 어, 사실 다카하시는 카운터스 안에서도 악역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비난도 받았습니다. 하지만 다카하시는 그것을 극복했다고 생각을 해요. 나중에는 자기가 행했던 폭력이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알았거든요. 어, 기본적으로는 작은 폭력이라고 반대하는 사람이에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런데 다른 폭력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카운터스들이 항상 이렇게 슬로건을 내는 거는 우리들은 재일 조선인을 위해 하는 것은 아니다. 이런 더러운 일본 사회를 자기 자식들에게 물려주기 싫다. 우리 손에서 이것을 정화시키겠다. 직접적으로 날아가는 그 칼 같은 폭력은 우리가 막, 막겠다. 그래서 이제 노이즈 작전이라고, 여기에서 그런 폭력적인 말들을 막 하면 여기서도 니네들 집에 가라, 꺼져버려, 그렇게 이제 노이즈를 발생하는데, 그러면 이제 소리가 없어지는 거죠. 예.
영화 자체로서 어, 굉장히 액션 다큐멘터리이기 때문에 영화 자체로서 재밌고, 그리고 영화를 다 보고 나면 어, 가슴 깊숙이 쭉 창이 들어올 겁니다. 약간 지역을 달리하면 얼마든지 한국에서도 지금 일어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재일 조선인이라는 단어를 빼고 거기에 여성이라든지 예멘 난민이라든지 그런 단어를 넣으면은 재특회의 그 표현과 그리 다를 게 없어요. 저는 그 표현들 보고 어, 굉장히 슬펐습니다. 예. 혐오라는 것은 피해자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고 생각을 해요. 그 피해자의 입장에서 한 번 생각을 해보는 것. 그게 진정으로 혐오에 맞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행동하는 것이 어, 사회를 바꾼다. 리얼 액션 다큐 카운터스, 행동하는 것이 진짜 정의다. 극장에서 만나요.